2025학년도 2학기 기말고사 생명과학원 중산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우선은 중산고는 문항수가 적기는 했습니다만 유전병부터 생태계 끝까지, 그 다음에 서술형 문항에서 조금 난이도가 높은 문항을 배치를 하면서 소문항도 좀 많았고요. 아무래도 서술형 문항을 쓰는 데 있어서 시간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던 친구들, 그리고 앞에 문제, 객관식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좀 많이 소요한 친구들이 점수대가 좀 낮았을 걸로 보여지는 시험이었습니다. 총평에 보시면 문항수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긴 했어요. 근데 유전병에서 논술형 두 문제, 그리고 방형구법, 생태계에서 최근 고3 모의고사 수능에서 출제율이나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는 방형구법 논술형 문제가 한 문제가 출제가 되면서 상대적으로 이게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래서 이 부분에서 등급이 결정될 걸로 보여지고요. 뭐 전체적으로 유전병에 비해서는 생태계는 기본 개념, 빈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난이도는 좀 낮았을 걸로 보여집니다. 특이사항에 보시면 객관식 18문항, 논술형 3문항, 그래서 문항 수는 좀 적었어요. 그래서 난이도를 좀 높게 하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유전병 문제가 고3 기출 변형으로 감수분열, 그리고 가계도, 그 다음 유전자 치환 등이 골고루 출제가 되면서 난이도를 높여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술형이 배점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서술형을 푸는 방식, 그리고 답을 쓰는 방식에 대해서 아무래도 중산고 다음해나 다다음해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서술형 준비를 좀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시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표 문항 분석 보시면 유전병은 객관식 8문제, 그리고 논술형 2문항이 출제가 되면서 절반 가까이 되는 문항을 출제를 했어요. 뭐 앞부분의 객관식 문제는 특히 어렵지 않은, 특별하게 어렵지 않은 기출 형태의 문제. 그래서 이제 유전병에 대해서 이 친구가 어느 정도나 기본 개념을 알고 있니? 라는 거를 묻는 기본형의 비분리 문항만 출제가 됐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논술형 1번. 논술형 1번이 대립 유전자 치환 문제였습니다. 고3 학평 기출에서 나온 문제를 보기 변형한 문제고요. 요걸 또 서술형으로 출제를 했기 때문에 고3 모의고사를 많이 풀었던 친구들이라면 접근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을 거로 보여져요. 하지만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어차피 시간이 좀 걸렸다 라고 보여지고요. 논술형 2번이 가계도의 DNA 상대량을 미지수로 주면서 비분리 문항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미지수를 주면서 비분리로 출제되는 고3 문제 같은 경우는 꽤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난이도가 높게 느껴졌을 거고요. 배점도 총 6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몰라 그러면 점수 하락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을 걸로 보여집니다.
생태계 파트는 객관식 10문제, 논술형 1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신 기출 문제에서 보여진 기본형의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빛의 색이나 파장, 일조시간, 돌말의 개체수의 변동, 그리고 수직 수평 분포 등 조금 넓은 개념, 흔히 지엽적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자세한 개념형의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논술형 3번이 방형구법 문제로 출제가 됐는데요. 총 배점이 8점이나 되고요. 중요치를 구하기 위해서 구해야 될 내용들을 다 구해야 되는 상대 밀도, 상대 빈도, 상대 피도를 전체적으로 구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을 걸로 보여지고요. 이 부분에서도 또 아무래도 유전병, 앞에 있는 유전병 두 문제에서 시간 소요가 되면 이 맨 마지막에 있는 방형구법 문제도 시간 소요가 좀 많이 됐을 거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유전과 비유전이 있다라고 하면 비유전을 먼저 풀어야 되는 그런 것들도 한 번쯤 깨닫게 되는 시험이었습니다.